유나야, 이것 좀 봐.
내가 좋아하는 거네. 아빠, 같이 먹자.
너 먼저 먹어. 아빠는 이미 먹었어.
아빠, 엄마는 어디 있어요?
너희 엄마는 그게.
엄마 돌아가신 거예요? 슬퍼하지 마요, 아빠. 난 항상 아빠 곁에 있을게요.
네가 유나야?
누구세요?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내 딸 데리러 왔어.
안 돼. 당신은 나에게서 모든 걸 빼앗아갔는데 내 딸만큼은 절대로 안 돼.
그럼 네가 그 아이를 어떻게 키울 생각인데?
나는. 유나야, 엄마 따라가. 그게 더 행복할 거야.
싫어요. 아빠랑 함께 있고 싶어요.
괜찮아. 아빠는 가끔 보러 오면 되잖니.
가자, 유나야.
잘 있어요, 아빠. 나 꼭 다시 올게요.
냉장고에 밥 넣어뒀어. 난 술집 가야 하니까 알아서 먹어.
유나야.
아빠가 너무 그리워. 다시 아빠한테 돌아갈까? 좋아요 댓글로 유나가 아빠에게 돌아가야 한다고 생각하시면 알려주세요.
이제 마감 시간이네. 허. 실례합니다, 손님. 마감 시간입니다. 어? 어? 이름이 뭐니?
유나.
유나의 엄마는 어디 계셔?
우리 엄마는 아직 안 돌아왔어요.
불쌍한 유나. 당분간 나랑 같이 지내는 건 어때? 어쩌면 내일은 엄마가 돌아오실 수도 있으니까.
알겠어요.
허. 이런 거 안 해도 괜찮은데.
하지만 도와드리고 싶어요. 제발 제가 도와드리게 해주세요.
그러면 너 오늘부터 여기 직원이야.
예이.
말차 라떼 하나 주세요.
테이블 6번에 말차 라떼 하나요.
네, 말차 라떼 하나.
와, 언니가 만든 빵 정말 맛있어요.
많이 있으니까 많이 먹어. 알겠지?
네, 채아 언니.
괜찮니?
우리 엄마 이제 안 돌아오시는 거죠?
미안해.
전 괜찮아요. 언니가 밥도 해주고 돌봐주고 엄마 같아서 그런 언니랑 같이 있는 게 너무 행복해요.
유나야. 더 많은 이야기를 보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엄마?
왜 그래, 유나야?
엄마 목걸이 예쁘다.
이건 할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 주신 마지막 선물이야. 그래서 더 소중해. 누구지?
안녕하세요, 어머님. 당신 남편이 우리 보스에게 큰 돈을 빚졌습니다. 지금 당장 갚으시죠.
남편은 도망갔어요. 어디로 갔는지도 몰라요.
제 알 바 아니고요. 돈 안 갚으면 그 아이 데려갑니다.
내일 꼭 드릴 테니 오늘만 돌아가 주세요.
엄마 괜찮아요?
괜찮아, 유나야. 돈 여기 있어요. 이제 우릴 좀 내버려 두세요.
알겠어요.
엄마, 저 사람 나 데려가려고 온 거예요?
아니야, 유나야. 이미 다 처리했어.
그 목걸이는요?
유나를 구하려고 팔았단다.
그거 소중하다고 했잖아요.
그게 소중해도 넌 더 소중하단다.
엄마, 저 취직했어요.
진짜 잘됐다, 유나야.
그리고 선물 사왔어. 눈 감아봐.
이건
그때 할머니가 주셨던 거랑 똑같은 목걸이로 샀어요. 절 지켜주셔서 고마워요, 엄마. 세상 모든 엄마들에게 사랑을 전하고 싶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빠 꿈은 뭐야?
나는 군인이 될 거야.
그럼 날 떠날 거야?
아니, 유나야. 내가 어떻게 널 떠날 수 있겠니?
오빠, 절대 떠나지 않겠다고 약속했잖아.
착하게 있어 유나야. 곧 돌아올게. 우리 약속하자.
난 오빠 돌아올 때까지 기다릴게.
제 아들이 없어졌다고요? 그럴 리가.
엄마, 오빠 연락이에요?
네 오빠 곧 돌아온다고 하네.
와, 오빠한테 깜짝 선물 준비해야지.
벌써 10년이나 지났는데 왜 아직도 나한테 돌아오지 않는 거야, 오빠.
난 나중에 멋진 군인이 될 거야.
멋지다. 하지만 나 보러 자주 와야 해. 여동생이니까.
나는 군인이 될 거야.
오빠는 꼭 돌아올 거야. 왜 문이 이렇게 열려있지? 오빠야? 진짜 오빠야?
우리 동생 유나야. 나 돌아왔어.
오빠, 내가 오빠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알아?
특수임무 때문에 그랬어. 연락을 할 수가 없었어. 유나야, 내가 너무 늦은 건 아닐까?
아니야, 난 항상 오빠가 돌아오길 기다렸어. 오빠를 사랑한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 함께해주세요.
100점 맞아서 엄마가 특별히 준비한 거야.
와, 난 엄마 크림 스프가 제일 좋아.
맛있게 먹는다니 기쁘네. 유나야, 내 여동생이란다.
너무 귀엽다. 저는 제 여동생에게 사랑을 듬뿍 줄 거예요.
유나는 정말 착한 언니네.
엄마, 나 또 100점 받았어요.
내 여동생이 울고 있나 보다. 이따가 얘기하자. 유나야, 무슨 일이야?
엄마, 크림 스프 만들어주세요.
내 여동생이 배고프다네. 나중에 만들어줄게. 곧 유나 생일이네. 깜짝 선물 주면 좋아하겠지? 유나야, 잠깐 나갔다 올게. 내 여동생 좀 돌봐줘. 알겠지?
네, 엄마.
유나가 정말 좋아하겠다.
너무 늦으시네. 동생아, 엄마가 어디 가셨는지 아니? 엄마는 기억하고 있을까? 오늘이 내 생일인 거. 여러분 중에 제 엄마가 어디 계신지 아시는 분 있나요? 좋아요, 구독, 댓글로 제 엄마가 어디 있는지 알려주세요.
남편이 떠난 건 전부 네 탓이야. 너도 싫고 그놈도 똑같이 싫어.
엄마.
허? 엄마? 네가 엄마라고 부르는 거 싫다고 했지.
엄마, 안아줘.
널 보면 볼수록 짜증나.
엄마, 나 100점 받았어요.
말했지. 날 엄마라고 부르지 말라고.
엄마, 내가 좋아하는 호박죽 만들어줄 수 있어요?
나가. 나 지금 바빠.
어?
엄마. 이거 엄마랑 아빠 어릴 때 영상 맞죠?
왜 그걸 굳이 찾아냈어? 나보고 그 아픈 기억들을 떠올리라는 거야?
나는
유나야.
엄마?
유나야, 미안해. 유나 아빠가 떠난 걸 항상 유나 탓이라고 생각했어. 난 유나 아빠가 떠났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가 아직도 어려워.
괜찮아요, 엄마. 전 절대 엄마 곁을 떠나지 않을게요.
자, 집에 가자, 우리 아가. 유나가 좋아하는 호박죽 만들어줄게.
좋아요, 구독, 댓글로 엄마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해주세요.
엄마, 잠시 유나 좀 봐주세요.
그땐 내 말 하나도 안 듣더니 결국 그 못난 남자한테 버림받고 이제 와서 다시 엄마 찾아온 거야.
알아요. 근데 저도 이제 유나를 돌볼 수가 없어요.
알았어. 근데 나도 책임은 못 져. 굶기지 않게만 할 거야. 밥 먹게 얼른 장난감 정리하고 와.
네, 할머니. 할머니 요리 정말 맛있어요.
나한테 할머니라고 부르지 마. 난 너 같은 손녀 바라지도 않았어. 유나야? 어쩜 네 엄마랑 똑 닮았니? 비 오는 날 놀다가 감기 걸리고. 얼른 나아야지 유나야. 내가 너무 걱정되잖아.
할머니.
엄마, 저 곧 해외로 갈 거예요. 그래서 유나 데리러 왔어요.
그래, 데려가. 난 더는 그 애 얼굴 보고 싶지도 않아.
가자, 우리 딸.
잘 있어요, 할머니. 많이 보고 싶을 거예요.
유나야, 밥 먹자. 맞다, 깜빡했네. 걘 벌써 지 엄마랑 떠났지.
할머니, 저 왔어요.
유나야, 웬일이야? 엄마랑 해외 간 거 아니었어?
이제 안 떠날 거예요. 할머니랑 있고 싶어요.
그래, 우리 유나가 할머니 보고 싶었구나. 할머니도 우리 유나랑 같이 있고 싶어.
좋아요, 구독, 댓글로 할머니 사랑해요라고 전해보세요.